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멀틴에 다녀왔습니다. 매번 어머니와 식사는 한식 위주로 먹다가 오랜만에 레스토랑 방문입니다. 저녁 타임은 오후 다섯 시부터입니다. 가게는 한적한 골목길에 위치해 있습니다. 드디어 오후 다섯 시가 되자 가게 커튼이 올라가면서 가게 내부가 보입니다. 친절하고 젊은 사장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십니다. 작은 일 인 레스토랑으로 테이블이 많지 않습니다. 사 인석 두 개, 이 인석 두 개, 카운터석이 있으며 나름 분위기 있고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
난 어차피 차 때문에 술을 못 먹으니까.
음식은 전채 요리, 파스타, 뇨끼, 스테이크, 그리고 술과 와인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음식에 비하여 와인 종류가 다양했고 잔 와인도 가능합니다. 주인장 혼자서 매우 바쁩니다. 주문받고 음식하고 서빙하고 멀티플레이어입니다. 시저 연계구이, 닭고기가 잘 구워졌고 유자소스가 맛있습니다. 식사 전 입맛 돋구어 줍니다. 이 인 한 개는 필수입니다.
음.
와인 대신하여 주문한 스텔라 맥주, 아내와 누나만 한 잔씩. 잘 모르는 와인보다 잘 아는 맥주도 좋은 선택입니다.
하나 더 시켜.
구운 버섯 뇨끼, 새우 크림 파스타, 부채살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음식 가격은 다른 곳보다 저렴합니다.
우리? 음. 시금치.
아, 가지, 가지.
아, 가지 토마토. 가지 토마토.
어머니 좋아하실 것 같아.
고소한 소스에 쫀득쫀득한 뇨끼입니다. 처음 드시는 어머니도 만족스러워합니다. 청사포에 위치한 뇨끼 전문점이 맛은 조금 나았지만 이곳도 맛은 있었습니다.
음.
감자가 완전히 똑같아.
음, 맛있지.
어, 이거 알도 있어.
아,
새우 크림 파스타는 꽈리고추가 들어가서 살짝 매콤한 맛이 돕니다. 느끼해서 크림 파스타 싫어하시는 분도 선호하실 듯 하지만 약간 호불호는 있을 것 같습니다.
시금치 짤 수 있대. 시금치만 먹으면. 시금치만 먹으면 짜다고. 그 얘기 해주셨잖아.
새우도 통통하고 큼직합니다. 스테이크는 한국식 미디움 웰던으로 잘 구워져서 나옵니다. 부채살이지만 고기는 상당히 부드러웠습니다.
아니, 아니.
마지막으로 나온 가지 토마토 파스타. 개인적으로 가지를 좋아하는 저는 강추. 비주얼부터 일단 합격입니다. 이 식당은 네이버의 놀라운 평점 보고 방문했는데 만족스러웠습니다. 대중의 선택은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다만 방문 시 예약은 필수입니다.
맛있다.
오늘도 끝, 바이바이. 오시는 길 수영역 십칠 번 출구 방향입니다.